자, 이번에 직류발전기에 대한 이론을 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도기전력, 뭐 유기기전력 똑같은 얘기라는 거 누누이 말씀드렸고요. 자, 수식 나온 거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에 대한 유기기전력 공식입니다. 발전기에 대한 유기기전력 공식은 뭐? 유기기전력 E라고 우리는 기호로 많이 쓰고 있어요. V와 U는 조금은 차이가 다릅니다. V는 그냥 전압, 걸리는 전압이고 얘는 만들어지는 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60A분의 P자 파이 N. 제가 수업할 때 항상 60A분의 P자 파이 N인데 아까 제가 판권, 주권 말씀드렸던 그 병렬 회로수가 여기 등장하게 되니까 이 문제식에 대한 유기기전력을 구할 때는 A 값에다 극수를 넣어야 되냐 아니면 항상 2를 넣어야 되냐 이 차이가 있으니까 요거 구할 때 판권, 주권 잘 혼동하지 않고 유심히 뭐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P자 파이 N인데 뭐 P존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P존. 자, P자와 파이는 N빵. N등분 해야 하는 거죠. 그죠? N빵에 내야, 같이 먹었는데 N빵 해야죠. 피자와 파이는 N등분. 그죠? N등분 해야 된다. 피자 파이는 N빵 내세요. 그래서 60A분의 P자 파이 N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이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게 뭐냐면 K에 가지고 이제 60A분의 PZ를 주었잖아요. PZ. PZ 줬는데 이게 뭐냐면 P가 뭐냐면요. 이게 극수예요. 극수. 얘가 뭐냐면요. 도체수입니다. 도체수. 얘는 그래서 이 부분을 뭐라 부르냐면요. 이 부분을 그죠? 요 부분 요렇게까지 60A분의 P자. 요걸 뭐라 부르냐면 이게 기계적 상수라 불러요. 우리 기계적 상수. 이 기계적 상수라는 게 상수가 뭐냐면요. 이미 정해져 있는 수예요. 변수와 상수가 있거든요. 변수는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가 있는 수고요. 그래서 파이와 n은 변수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기계적 상수인데 기계적 상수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기계를 만들게 될 때, 발전기를 만들게 될 때 처음에 공장에서 나오잖아요. 공장에서 나올 때 뭐야? 이 극수하고 도체수는 이미 만들어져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 유기기전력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뭐냐? 우리는 결국에 뭐? 자속을 얼만큼 해주냐? 아니면 요거 뭐야? 회전을 얼만큼 해주냐에 따라서 우리 다 회전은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잖아요. 자속도 우리가 얼만큼 많은 자속을 전류를 많이 흘려서 자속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얘는 변화가 가능한데 얘는 공장에서부터 만들어 나오기 때문에 변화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계적 상수라고 해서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문제에서 알려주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K라고 표현을 많이 하게 됩니다. 기계적 상수 K로 해서 K, phi, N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우리는 요거보다는 요 놈 있죠. 어차피 문제에서는 우리 병렬 회로수도 대입해야 되고 도체수도 대입해야 되고 그리고 극수 대입해야 되고 도체수도 대입해야 되니까 뭐가 됩니까? 우리는 요 공식을 더 기억을 잘 해 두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 됩니다. 자, 요놈 우리가 제가 이따가 이제 타여자 뭐 발전기, 뭐 분권 발전기, 직권 발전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얘가 뭐냐면요. 유기기전력은 이런 관계식도 있다는 거예요. 요건 제가 뒤에 가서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식 나와 있는 거, 이 파란색으로 칠해진 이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제가 강조해 드립니다. 얘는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굉장히 여러분이 공식 문제 푸는 거 되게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식 중에서는요, 단순히 대입해서 푸는 문제 나오는데 얘는 대입해서 푸는 문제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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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